시기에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광양시 새마을 지도자 전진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김재무 부상으로 수전 세트를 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칠일 광양시의회 의장 다음면 협의회 우재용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새마을 오 대 지회장입니다. 김재무입니다. 아, 오늘 우리 새마을 가족 한마음 아, 축제를 아, 정말 진심으로 아, 축하를 드립니다. 아, 오늘 우리 새마을 가족들의 이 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우리 이성웅 시장님, 그리고 이정문 의장님, 아, 그리고 서옥기 이용재 도의원님, 그리고 우리 시의원님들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께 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또한 우리 그동안 광양시 새마을을 이끌어 오신 우리 역대 새마을 협의회장과 부녀회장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한 분 한 분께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와 만나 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분들이 오늘의 우리 광양의 새마을을 이끌어왔고 오늘의 광양의 새마을이 있게 만든 장본인들이 아닌가 싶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아, 드립니다. 아, 또 오늘 이 행사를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신 우리 김성근 회장님을 비롯한 읍면동 회장님 한 분 한 분께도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아, 드립니다. 아, 또한 오늘 그동안 읍면동에서 우리 새마을운동 그리고 새마을의 키치를, 아, 키치 아래, 키치 아래 열심히 활동을 하시다 오늘 시상을, 아, 아, 상을 받, 수상을 하신 아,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도 한 분 한 분께도 아, 축하와 아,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새마을 가족 여러분, 아, 오늘 우리 새마을 광양시 모든 가족이 다 오늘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동안 아, 못다 나눴던 정담들 많이 나누시고 방금 우리 회장님께서 인사말에서 육백 회 넘는 크고 작은 봉사를 하셨, 했다는 소리에 아, 전직 회장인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그동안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고 오늘 정말 그동안 아, 쌓였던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나누시고 좋은 한마당, 큰 한마당 잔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좋은 자리 되십시오. 감사합니다.